우리 사랑하는 동원이 자기소개 한번 부탁해.
안녕하세요. 저는 경북대학교 정치외교학과 있는 1학번 심동원 순장입니다.
오늘 영상 왜 찍게 됐나요?
3일 뒤에 군입대를 하게 돼서 <laughs> 머리 밀러 왔습니다.
군입대하게 됐는데 소감 한마디 해주실 수 있어요?
2019년 1학기 때 월모 때 막 1학기 끝나고 군대 갈 거라고 했는데 순장님들이 막 더 하고 막 가라고 했는데 그게 막 여기까지 오늘까지 오게 될 줄 몰랐고 또 제가 이 안에서 많이 <laughs> 또 받은 만큼 군대에서도 뭔가 더 뭔가 펼치고 싶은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승호 간사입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동원이 머리 자르러 왔습니다. 네.
왜 이렇게 웃겨?
어색, 어색하나?
아, 소개. 네. 소개하면 될까요?
우리 머리 잘라보니까 어때요?
시원하고 뭔가 재밌기도 하고 그래요.
우리 캠퍼스에 우리 지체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제가 순원 때도 뭐 많이 그랬지만 결국에는 뭔가 계속 여기까지도 오고 또 새롭게 뭔가 태어난 게 다 모든 순장님들과 진짜 간사님들 그리고 순원분들 이거 진짜 뭔가 농담이 아니라 그런 것 같아서 너무 그냥 감사한 마음 뭔가 바꿔가는 것 같아서 뭔가 죄송해요. 너무 제가 뭔가 해준 게 없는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특별히 우리 동원 순장 군대 가는데 누가 영상 편지를 지금 보내왔거든요.
아, 진짜요?
한번 잠깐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우리 아들 순원 준하가 편지 보냈는데 보면서 어떤 생각했어요?
준하 요즘에 잘하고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 또 준하는 뭔가 <laughs> 준하를 볼 때마다 제 첫 아들 순원이기도 했고 항상 뭔가 함께 저도 뭐 같이 성장했지만 뭔가 같이 변화된 모습 보면은 준하는 항상 볼 때마다 너무 감사한 마음을 느끼는 네, 순장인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2021년 순장이 된 유준하 순장에게 한마디.
뭔가 <clears throat> 이번 학기, 이번 학년, 이번 연도 또 뭔가 걱정도 많을 텐데 어떻게 순장을 해야 될지. 근데 결국에는 딱 코로나 이제 시기를 순원으로서 처음 겪은 학번이 아무래도 20학번이고 준하 너니까 너가 이제 들어올 앞으로 순원들 마음을 다른 어떤 순장님들보다 더 잘할 거라고 생각하고 또 그 안에서 너가 또 기도 열심히 하고 또 말씀도 읽으면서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화이팅!
우리 동원 순장님 기도 제목이 있나요?
아, 네. 일단 준하도 비롯해서 많은 이번에 20학번 예비순장님들이 순장으로 살아갈 때 아까 설교에도 코로나 2학년이라고 하셨잖아요. 결국 다 지금 들어오는 21학번 순원들의 마음을 어느 순장님들보다 20학번 순장님들이 더 잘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20학번 순장님들이 사역하시면서 일하시면서 힘들지 않았으면 또 그 안에서 은혜 많이 받았으면 좋겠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허락하신다면 군대 안에서 뭔가 아들 순원을 낳고 싶은 뭔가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군대에 있는 동안 유엔 평화유지군이라고 해서 해외 파병을 가는 그런 제도가 있는데 그게 가는 부대나 아니면 사람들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모집병으로 해서 훈련받는 일부터 진짜 뭔가 기도가 안 필요한 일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일은 뭔가 개인적인 욕심이지만 또 뭔가 너무 가고 싶다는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 이 세 가지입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마지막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주제는 생각났는데 바로 하면 돼요. 요즘에 뭔가 마음이 계속 어렵고 하는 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뭔가 따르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데 그런 사람들도 세상에 많고 하는데 또 세상 사람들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안 좋게 비춰지고 또 뭔가 나쁘게 판단되고 그러는데 그 속에서 저희들 경대 CCC는 만이라도 이 안에서 그래도 뭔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이름을 대고 부끄럽지 않을 행동을 했으면 좋겠고 앞으로 또 많은 순원분들도 들어오고 순장님들도 많은 다른 사람들과 접촉하면서 여러 이런저런 이야기를 분명히 경대 CCC 안에서만 나누지 못할 일들이 있을 거예요, 세상에서. 그 안에서 세상 사람들과 같이 섞여 있는 일들 과정 가운데서도 그 어떤 공동체이고 어떤 시간을 보내든지 간에 뭔가 당당하게 보냈으면, 당당하게 있었으면 좋겠고, 결코 절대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실, 그리고 많이 이렇게 욕을 먹고 하지만 그 안에서도 결국 우리가 보여줘야 할 것들이 있으니까 세상 사람들한테 그런 것들을 좀 잃지 않고 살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것들을 이제 경대 CCC 안에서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또 주변에 학과나 아니면은 다른 곳에서 봉사하거나 그런 곳에서 널리 널리 뭔가 퍼졌으면 좋겠다 합니다.
네, 우리 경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앉아서 합니다.
앉아서 하면 되네. 어.
네, 차렷! 우리 사랑하는 경북대 취재들 향해서 경례! <laughs> 네, 바로! <laughs> 네.
안 나오네.
좀 더.